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머피의 신 머쉰입니다. 오늘도 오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잡혔네요. 5급분이네요. 제가 이제 100을 잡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쪽 막도록 할게요. 여기 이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뭐 아마 이런 데쯤 두실 것, 이쪽으로 두시네요. 이쪽으로 막을게요. 이쪽으로 막아주고요. 이쪽으로, 네, 그쪽에 두시고 이쪽으로 막도록 할게요. 상대방이 이쪽으로 둔 다음에 여기 3개, 4개 만들기 때문에 미리 막아주고, 이쪽으로 가고요. 이쪽으로 막고, 여기 막아주겠죠. 쌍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공격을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흑 잡으신 분이 이제 공격이 조금은 많이 막혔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가서 3개 공격, 그 다음에 1로 이렇게 가주면 4, 3 됐죠. 네. 그리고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광고 좀 넘기고요. 네, 바로 12연승 했네요. 네, 제 전적.
아, 제 차례군요. 7급 분 잡혔고요. 저는 백을 잡던 흑을 잡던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기에서도 좀 방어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할 때도 좀 방어적인 성향이 좀 강해서 흑을 잡아도 이제 공격권을 좀 놓치긴 하죠, 제가. 네. 이쪽으로 막아주셨고 가운데 바로 이렇게 가주시네요, 그냥. 그럼 저 이쪽 위험하거든요. 4개 치고 여기다 두면은 약간 좀 쌍삼이 좀 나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쌍삼이나 이런 게. 그래서 막아줬고 상대방도 일단 저 막아주셨고 이렇게 막아주시네요. 네. 그래서 이제 연타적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4개 먼저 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에다가 껴서 가실 수도 있고요. 먼저 쳐주시네요. 이렇게 이제 가셨고 그러면 이렇게 막아주고요. 저도 이제 3개 새겼죠? 아마 이렇게 공격해 주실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일로 가지고 아마 이런데 막아주실 것 같아요. 네. 딱 막아주셨고 저기를 이렇게 여기는 쌍삼이라 못 두게 이제 돼 있네요. 아예 그냥 딱 저렇게 놔버리네요. 이렇게는 되겠죠. 만약에 상대방이 여기 막는다 하면 4, 3에 이거는 되겠죠, 아마. 예, 그쵸. 그래서 그걸 알고 이제 상대방이 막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둬서 막는과 동시에 이쪽으로 안 막아줬으면 게임이 끝났었어요. 방금 4개 쳐주고 저도 또 여기 일단은 여기 가서 쌍삼의 멱을 좀 막고요. 여기 막아주셔야 되거든요. 일단 4개 있는 부분은 다 쳐주시는 스타일이시네요. 네, 일단 4개 있는 부분은 다 쳐주시는 스타일이시네요. 이쪽으로 가주고요. 상대방에서 잘 막아주시고 계시네요. 네, 아마 여기 두실 것 같은데 또 막아주실 것 같아요. 또 4개 이렇게 공격하면서 막아주는 게 제일 좋죠. 어차피 계속 공격을 해도 수가 금방 날 것 같지는 않네요. 상대방이 좀 잘 두시는 분이셔서. 4개 먼저 쳐주겠죠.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거는 어차피 단발성으로 공격을 해도 어차피 수가 안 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이런 걸 조금 허용하더라도 일부러 조금씩은 그냥 계속 제가 미리 공격이 막히더라도 일부러 그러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막아주셨는데 이렇게 막고요. 저도 이렇게 가서 여기 막고 멱을 이렇게 해서 저도 3개 치는 거 막아주고요. 계속해서 그냥 다 막아주는 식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이 무승부가 있나 모르겠네요. 무승부는 또 상대방도 지금 뭐 공격할 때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두시네요. 여기 여기 4개, 그다음 뭐 여기쯤 둬서 뭐 이렇게 연계 공격 같은 거 뭐 하려고 하나요? 아, 3개 저쪽으로 치시네요. 이쪽으로 가서 이거 잘 봐셔야 돼. 이런 거 4개 만들어진 거. 그쵸. 상대방이 잘 보네요. 이런 것도 잘 보시는 분이고, 여기 막아서 여기 좀 막을게요. 여기 이런 것도 잘 봐야 돼요. 여기다가 무심코 놨을 때 3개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여기다가, 그쵸, 막으면은 끝나요. 4개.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뭐 저 여기 막아야죠. 이건 뭐 어차피 여기 놓으면은 멱이 없어서 막아지는 거고요. 미리 막으시네요. 그냥 이렇게 가지고요. 이렇게 이런 이제 장기 같은 경우는 이런, 쌍사도 안 되네요. 쌍사도 너무 그게 뭐 어차피 상대방이 막아서 상관이 없긴 한데 일단 이쪽으로 가서 뭐 이쪽에 또 껴주시겠죠. 제가 100이라고 했으면 아마 이런 데다가 두고 뭐 이런 데다가 둬서 이제 뭐 공격을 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뭐 상대방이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여기 막아주고, 이쪽에 4개 치시고 또 여기 4개 치시고. 저는 지금 이런 거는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상대방이 또 막아주실 것 같아요. 네, 또 막겠죠. 네. 이쪽으로 막아주고 또 여기 막아주면은 또 어쨌든 뭐 공격이 또 막혀요. 그쵸? 저도 그러면은 이렇게 막아주고요. 뭐 4개 그냥 막으셨네요, 이거. 네, 저도 그냥 이렇게 막고. 뭐 또 여기 이런 데다 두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도 막고 또 이런 데다 두시겠죠? 오목이 굉장히 길어지네요. 4개, 4개를 계속 치시네요. 뭐 이거는 별 수는 없어요. 그냥 뭐 공격한 거고, 네, 뭐 그렇게 사실 뭐 눈에 보이는 수인데 지금 두시는 걸로 봐서는 간단하게 막아주실 것 같아요. 여기에 두셔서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덮고 네, 13연승. 자, 마지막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7급 분이시네요. 이거 또, 예, 이렇게 막아주는 게 좀 안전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많이 가시거든요. 이게 조금 위험한 상황이 되기는 했어요. 네. 이쪽으로 막아주고 이쪽에 또 세 개 이제 치시고 여기 뭐 이렇게 막아주나요? 뭐 이런 식으로. 미리 막아주시네요. 이거는 무조건 일로 막아야 돼요. 일로 안 막으면은 세 개 먼저 치고 4, 3에 죽거든요. 아, 지거든요. 네. 그래도 얼추 좀 많이 막히긴 했죠. 상대방 분의 이제 공격 범위가. 네. 이렇게 해서 쌍삼 유도해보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차피 뭐 그렇다 할 수가 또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막아주셨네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여기에 막을게요. 여기 세 개 치면은 여기를 공격을 도와주는 셈이 돼버리는 거라서, 그럼 이제 상대방이 되려 막아야 되죠. 이렇게 좀 선수권을 좀 뺏는, 그쵸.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 두는 거 여기 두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올라가서 뭐 그런 것도 없고 나중에 이런 쪽 이렇게 해서 좀 보려고 하기, 이렇게 좀 퍼트려서 그런 퍼트리는 각을 좀 보려고 이렇게 막고요. 뭐 이런 데다 두실 것 같은데 저쪽에 두시네요. 뭐 저도 이쪽으로 막아서 만약에 여기에 두면은 또 이렇게 공격을 하겠다 이거예요. 세 개로. 그러면 아마 여기에 막으면서 두실 거예요. 그게 싫다고 한다면. 근데 뭐 이쪽으로 하셨고, 그러면은 전 이쪽으로 이렇게. 아, 이쪽으로 이거 막으시려고 하시나요? 그러면은 일단 뭐 저는 이것까지 일단 쳐놓고요. 이렇게 해서 4개 막으시면서 또 제가 여기 이렇게 상대방이 못 부셨죠, 이것까진. 네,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머신이었고요. 네, 14연승까지 했네요. 네, 유튜브 머피의 신 머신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